나의 윤슬에게 희망 쪽으로 숨을 쉬는 일. 사랑하는 딸 윤슬아, 언제나 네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 벅찬 파도 소리가 들려오고 천개의 달빛이 부서지는 것 같단다. 새삼 네 태명을 지을 때가 생각이 난다. 너의 태명은 이팝이었단다. 왜 이팝이었냐고? 아빠의 오랜 꿈을 이루어진 나무, 그 나무 이름이 이팝나무였어. 흔하고 길에 함부로 서 있는 나무 같지만 아빠는 알고 있었단다. 나무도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 쪽으로 그늘을 드리우고 새를 들어앉히고 바람을 불러준다는 것을. 나의 딸 윤슬이가 이팝나무처럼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고 자연을 사랑하고 꿈이 많은 나이가 되어주길 바랐지. 이팝나무가 날 시인으로 만들었다면 이팝이는 나를 아빠로 만들어 주었단다. 윤슬아, 너의 이름을 짓던 밤도 잊지 못한다. 열 달 동안 엄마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라 마침내 네가 세상에 오던 날 흰 꽃이 흩날리는 꿈속을 걷는 것 같았단다. 그 길은 내가 걸어온 어떤 길보다 아름답고 신비로웠지. 닦아놓은 버찌 같은 너의 눈동자를 마주했을 때는 빛나는 검정을 보는 것 같았어. 그리고 아빠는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이름을 만나고 있었지. 그래, 윤슬, 윤슬이었단다. 윤슬은 순우리말로 햇빛이나 달빛에 비치어 반짝이는 잔물결이란 뜻을 가졌는데 이 눈동자와 맞이하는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였단다. 세상의 어떤 어둠도 네가 있어 빛을 얻고 별자리를 기억할 것 같았어. 왠지 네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 시인으로도 아빠로도 길을 잃을 수 없었지. 아빠는 세상의 신들을 잘 모르지만 나의 작은 신 윤슬이를 만나고 두 손 모으는 버릇이 생겼단다. 윤슬이가 사랑할 것 많고 기억할 것 많고 한없이 빛나는 일이 많도록 매일매일 기도를 하지. 아빠는 윤슬이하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단다. 사람이 북적거리는 시장에서 함께 장을 보고 갓 쪄낸 호빵도 먹고 싶었고 이국의 풍경을 마주하며 자연이 주는 선물을 함께 받고 싶었지. 아빠는 만능 스포츠맨인데 우리 딸이 자신의 몸을 스스로 보호할 수 있도록 유도도 가르쳐주고 싶고 친구들과 함께 뛰어노는 즐거움을 가르쳐주고 싶었지.
그런데 어떡하나 두 손 두 발을 묶는 참혹한 세상이 꿈보다 먼저 도착해 있었지. 아빠로서 다른 건 몰라도 사람의 온기만큼은 느끼게 해주고 싶었는데 사람의 체온을 오히려 의심하고 혐오하는 세상이 되고 있었지. 노래하고 싶은 세상이 아니라 입부터 틀어막는 세상이라니. 윤슬아, 신발보다 마스크를 먼저 챙기는 너를 볼 때면 어른들이 세상을 잘못 살아낸 것 같아 한참 부끄럽단다. 아빠를 닮아 밖을 좋아하는 윤슬이, 오늘은 숨이 환해지도록 햇살이 좋더라. 멀리 갈 수는 없어 집 근처 공원에 갔지. 오랜만에 쏟아지는 햇살에 그늘을 짓는 나무, 꽃잎처럼 마스크를 쓰고도 이목구비를 숨길 수 없는 봄이었지. 마스크로도 감출 수 없는 너의 웃음소리를 들을 때면 세상의 병들이 다 씻기는 것 같았어. 윤슬처럼 빛나는 날씨, 한편의 시와 다름없었지. 공원을 걷는 내내 햇빛의 운율이 가득했단다. 윤슬아, 너는 어느새 커서 말을 하고 있었지. 또박또박한 발음은 아니지만 아빠를 부를 줄 알고 감정 표현을 시작했어. 마스크 쓰고도 네 마음을 읽을 수 있었단다. 윤슬이가 봄을 밤이라 발음하고 아빠를 아파라고 발음하는데 갑자기 울음이 터졌어. 참았던 숨이 터지는 것 같았지. 왜 그랬을까? 그건 아마도 아빠가 노력해도 바뀔 수 없는 세상이 있다는 걸 알아버렸기 때문일 거야. 아빠는 사람이 모이는 곳에서 강의를 하거나 행사를 해야 하는 사람인데 코로나는 전대미문의 현실로 거의 실직 상태였으니까. 너는 어느새 말을 할 정도로 컸는데 아빠의 삶은 더 이상 까틸 것도 없는 모래처럼 작아지고 있었으니 막막했겠지. 그러나 그런 막막한 날에도 미련하도록 시를 썼단다. 이팝나무가 윤슬이가 어떤 인생을 선물했는지 잘 알고 있었으니까. 시를 쓰지 않는 절망보다 시를 쓰는 절망이 희망 쪽으로 숨을 쉬는 일이라 믿었어. 봄날의 코로나. 죽지 않는 발자국, 걷는 자리마다 작은 감옥을 짓는다. 입이 없어 노래하고 노래할 수 없어 마스크를 쓴 목련나무. 어떤 꽃잎은 봄이 시들도록 격리되곤 했다. 발음이 무너진 세계가 지옥이 아닐까. 이제 막 말을 시작한 아이가 봄을 밤이라고 발설했을 때 초록의 잎들은 긴 혀, 침이 튀듯 어두워지는 것들은 천 개의 숲을 가졌고 하나의 가게를 잃게 했다. 죽어도 좋을. 꽃잎을 진 별자리가 눈을 뜨고 죽어가는 계절. 이목구비에 저녁이 고일수록 목련은 웅, 웅덩이.
어떤 우산은 빗소리의 베개였지만 목련꽃잎 속으로 얼굴을 파묻는 아이가 있었다. 마스크는 봄이 죽어나가기 좋은 곳, 상처 많은 발자국이 가득한 곳, 무채색의 표정을 가진 곳. 나는 실직을 하고서야 다 걷지 못하는 얼굴을 보고야 말았다. 아빠를 아파라고 발음하는 아이의 곁, 불현듯 나는 목련꽃 그늘을 들추는 햇살을 어둡게 보는 습관이 생겼다. 윤슬아, 네가 뛰어놀다 지쳐 꽃그늘 아래 곤히 잠들 때 쓴 시야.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 그러나 아빠는 이 시 덕분에 세상의 어두운 것들을 또박또박 만나는 것 같았단다. 이 시를 쓰고서야 비로소 눈물을 멈출 수가 있었지. 코로나는 현실 때문에 시원한 문장, 모두가 어두운 것 투성이지만 희망적으로 숨을 쉬는 일을 해낸 것 같았어. 왜 이 시를 쓰고 어두운 눈물을 닦을 수 있었냐고? 그건 아빠의 눈물은 잉크였다는 걸 알았어. 봄을 만나면 봄을 노래하고 밤을 만나면 밤을 쓰는 사람이란 걸 알아버렸지. 아빠의 잉크는 상처를 그리거나 상처를 씻기 좋은 것. 쓰면 쓸수록 희망적으로 숨이 트이고 있었지. 목숨처럼 일주일에 시 한 편, 산문 한 편, 딱히 뭘 정해놓고 쓰지 않았던 사람인데 윤슬이 과자값을 벌겠다는 핑계로 열심히 쓰고 있단다. 널 낳기 전 허울없게 보내던 청춘보다 훨씬 많은 글을 소화해내고 있어. 가끔은 차마 부끄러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글도 있지만 너에게 부끄러운 세상을 보여주는 것보다 열심히 부끄러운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낫다고 생각해. 쓴다는 것은 늘 실패감을 주면서도 그 실패를 사랑하게 하거든. 아마도 네가 이 편지를 스스로의 힘으로 읽어낼 쯤이면 아빠는 네 키만큼의 원고를 썼을지도 몰라. 아빠는 살아온 게 아니라 써왔다. 진실로 이 한마디를 너에게 하는 날이 오면 진짜 괜찮게 살아버린 걸 거야. 아빠는 늘 모르는 말을 하면서 혼자 좋아한다고 윤슬이가 한참을 비아냥거려도 나는 그때야 비로소 목련꽃 그늘을 들추는 햇살을 다시 만나겠지. 절망이 아니라 희망 쪽으로 숨을 쉬었다고 말하겠지. 어두운 습관을 버렸겠지. 코로나가 준 절망으로 세상의 모든 희망과 입맞추고 있겠지. 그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 어떤 어둠의 한복판에서도 빛나고 있을 나의 윤슬이. 참혹한 세상에 길 잃지 말라고 눈 한번 깜빡여 줄래. 아빠는 너를 만나 세상에서 가장 훤한 어둠을 만났고 끝내 별자리로 돌아간다는 걸 잊지 않게 되었단다. 윤슬아, 세상에 와줘서 고맙고 너를 위한 작은 시로 이 편지를 다듬으려고 한단다. 윤슬을 위한 작은 시. 새로 생긴 별자리, 어떤 별빛은 어둠이 키우는 숨구멍이었나. 마침내 숨이 트이는 저녁을 마주할 때 아주 어두워질 수 없는 것이 있었지.